근데 아니 잡으면 또시 똑똑해졌을 낀데 다 잡아갖고 바보 되나. 이, 이, 이걸 돌리는 걸 잘 해야 돼. 이, 이거는 십 분 되겠지 나는. 이거 돌리고 이게 하다가 요걸로 되고 자꾸 오만 이걸 잘 해주면 미연 저 오리 아마 길이 통통한 오리가
음,
이걸 또 해야 돼.
사진 찍어보고 그거 얘기해 주세요.
이건 이거 돌려갖고 약간 들어가
<laughs> 사진 찍어서.
예,
요거 잠깐 약간 약간 긁잖아요. 여기 저 미연을 돌릴 때.
우리끼리 끝, 끝 돌려야지.
음.
네, 이제 쉬, 쉬시고 싶대요.
여기 이 청구 많이
아, 네, 잘
그 날씬한
하시니까.
부탁드립니다.
데
음. 근데 거기에 앉고 정 쉬는 게 신잖아요. 선이 이거 우리는 안 맞아 떨어진다.
예. 예, 전화번호 한 개 가지고.
자꾸 올라가고 내려가고.
저 사실 참 신경도 지금 안 쓴다.
음.
글씨체가 안 나와도 주름, 주름 심한데.
그리고 이건 또 이, 이거는 나는 이렇게 따고 들은 이건 이거 들어가고 요거 돼갖고 요, 요, 요래 요래 갖고
전화를 이주봐 이, 이, 이 전화 들어오면 동사무소 이렇게 적어놔. 그러니까 예, 전 송부를 많이 받으세요.
네. 공일공 오이사일
이래 들어갖고 올려갖고
오,
오이사일 일삼일공.
올려갖고 위에 올려갖고
그냥 눌러 보이소. 그러면 이것도 들어가잖아.
응.
응.
에이 그러면 안 된대.
한번 누르면 입력 여다 시켜놓고 그러면 되잖아.
그래 너무 어렵다 쓰는 방법이 제가 선생님은 나는
응.
네.
그리고 동사무소
요래가지고 와야지.
음.
오,
나는 이제 썼는데 쓴다.
놀랍고 네, 예.
응. 이 쓴, 글 썼는데 이제 그래 연습하면 돼.
예?
오고
못 지우고 막 많이 했잖아.
돌림체 썼잖아. 글자 돌림체.
많이 한 이십 년 지금
이래 있어가지고.
음, 그, 그거 이제 쓰면 돼.
완생인데
그거 써놨는데 그거 자꾸 종이 쓰고.
네, 가요. 수고하세요.
근데 저 세 종이에 쓰면 정성이 더 들어가고 썼던 데 써가 정성이 덜 들어가고 글씨가 싫더라고.
그렇지. 쓰면
모르고 하지만 이십 년이면 진짜
작대기도 내 맘대로 그
어, 지 맘대로 지 맘대로.
많이 하시네.
맞아.
저런 거는 또 한번 치놓으면 또 놓기가 힘들지.
음.
단골 잡아놓고 그러니까
다음 연필 때문에 권리금 이런 건 없어요?
모르겠어. 안 해봐갖고 권리금도 받겠지. 안 그렇겠나. 자기가 이제 고객을 그렇게 확보를 해놔서
이거 여기
그냥,
가지고
찐 떼네.
그냥은 안 가고.
응.
그냥 안 나가실 수 있다고 하고
맞아요.
어,
집 한 집마다 얼마씩 받아요, 주변에?
어, 저번에 이 앉았던 분 안 오셔.
상처가 지나.
저도 개인 사업자로 신청하고
많이 또 돈 갖구만.
그렇지. 개인 사업자로 그런 거
어이구.
음, 그러면 빠를 것 같아요.
근데 돈도 제법 수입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구역마다 주고 자기 능력에 따라
근데 여기 몇 산짜리 예,
구역도
음,
파놓은 기거든.
그
음,
요럴 때는 요, 요, 지금 뭐 깨지기나 뭐,
딴 집보다
몇 개, 음,
탁구하면서 몇 개 보다 봐야지.
구역부터 끊고
매산자.
돈 많이 버시는구나. 음.
예수에 보면 몇 산자 다 이렇게 딱 해놨어요.
음,
근데 아, 이유를 내가 못 찾았어, 이건. 와 그래 놨는지. 뭐 이유가 있을 낀데.
우리가 등산을 가면은 산이 누워있다 하잖아요.
음. 예.
음.
그래서 그렇게 눕파라는 건가, 그러면.
바위 암자를 보니까 산자를 위로 썼는데 옆으로 빼가지고 옆으로 놔버렸어. 너무 글씨가 길어서 그런지.
음,
그 예수에만 그래, 예수. 예수에만.
중국하고 우리 그 한국 그 작가들 교류전 안 합니까?
예?
교류전 일 년에 한 번씩 뭐 이래 하는 거 없습니까? 전, 예.
중국하고 예? 있습니다.
한일 교류전도 하는, 근데 여기서는 전시회도 구경하기 힘들죠. 서울 가셔야 돼. 지방에 순행 전시를 잘 안 하더라고, 보니까.
저는 한중을 했는데, 야, 일본 놈이 배신 땡겨가지고 안 했습니다.
음,
우리나라에서 제일 먼저 하고, 예. 그때 나도 냈는데.
예.
그 다음에 중국에서 했거든요. 제가 우리 가족 했는데 나는 그때 못 갔고. 비행경비만 되면, 예, 그래서 밥 다 주고, 관광 다 시켜주고, 그래 하거든요. 그 다음 일본 차례인데, 그건 얻어먹고 다 얻어먹고, 그 다음 뭐 하겠다, 이렇게 뿐이지. 그래가 깨졌는지 모르겠습니다. 완전 그, 역시 일본 놈들이. 제일 잘 산다 하는 것들이. 그래갖고 대구에 회장만 초대해가 개인전 한번 했어요.
음.
중국 놈들이 잘 교류전 안 하려고 합니다. 우리 보고 돈 다 될게.
음.
그럼 하고 안 그러면 안 하려고 합니다.
같이 부담해가 하면 되겠는데 한쪽에 자꾸 다 내려가는.
그러니까 이 실력을 인정을 안 해주니까 우리 초등학생보다 못하는 그 나라 작가들하고 한 자체가 불명예라 이게지요.
음,
그, 그, 대신 해준 대신에 돈은 너가 다 되면 우리가 하고 그런 식이죠.
실제 중국 사람 수준이 그만큼 높은 거예요. 그거.
초등학생이 요렇게 책하고 똑같이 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초작가가 똑같이 못 쓰니까 우리나라 초등학생보다 못 쓰는 초작가라고 의아하겠습니다.
음,
우리는 맨날 선생님 체본 써줘야 하는데,
자존심 많이 꾸기.
예. 내가 저 협회 사무장 할 때 문화협회 그 전시함 하자고 한중인예, 아 중국하고 교류전 하려고 그 우리나라 사람인데 그 교섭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렇게 돈 그리 내라 하대. 어 이거 우리 안 할란다 하고 협의도 없는데 그래 안 했다며 그때.
국제 교류전은 어디 뭐 돈을 좀 타내가 하는 건 모르지만 개인적인
아, 예.
그거 하면 돈 많이 타냅니다.
예,
아 타내.
예.
예.
음, 감사합니다.
지역.